네, 우리나라에서는 재난 기본소득의 일환으로 긴급재난지원금 논의가 한창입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들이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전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정부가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국민을 위해 긴급재난지원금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민생 안정을 돕겠다는 게 목표입니다. 정부는 소득 하위 70% 가구에 최대 100만 원을 지급하겠다며 7조 6천억 원 규모의 2차 추가 경정 예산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정세균 총리는 국민의 삶은 지금 벼랑 끝에 내몰리고 있다면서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을 위한 추경 예산안의 조속한 처리를 정치권에 촉구했습니다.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총리로서 코로나19 종식을 위한 긴급재난지원금은 국가적 재난 상황에 대응하여 시급히 추진하는 사업인 만큼 즉각적인 집행이 가장 중요합니다. 국민들께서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내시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추가 경정 예산안을 조속히 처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들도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에 나섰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 자료에 따르면 경기도를 비롯해 경기 성남시와 화성시, 부산 사상구 등 지자체 14곳은 모든 시민에게 긴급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소득 기준이나 피해 정도에 따라 선별적으로 지원하는 지자체는 16곳입니다. 중위소득 100% 이하 국민에게 재난긴급생활비를 지원하는 서울시를 비롯해 대구, 전남, 강원 등이 선별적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여야는 지급 대상과 재원 마련을 놓고 견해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모든 국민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주는 건 포퓰리즘이라며 소득 하위 70%에게만 지급하자는 정부와 뜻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총선 당시 여야 모두 약속한 대로 모든 국민에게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정치권의 공방이 뜨거운 가운데 기본소득에 대한 우리 국민의 인식은 긍정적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민간 싱크탱크 조사 결과에 따르면 국민의 61.8%가 기본소득에 찬성한다고 밝혔고 82%는 재원 마련을 위해 증세에 찬성한다고 밝혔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